안녕하세요. 노장금의 달주막입니다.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키친허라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허정이라고 합니다.
쉬는 날을 또 반납하시고 노장금의 달주막을 <laughs> 촬영을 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처음부터 훅 들어갑니다. 레스토랑 운영 팁 좀 알려주세요.
아, 레스토랑 운영 팁이요?
저도 좀 관심이 많습니다.
어, 제가 근데 지금 레스토랑을 잘 운영한다고 말하기에는 <laughs> 일단 열심히 해야죠. 네.
<laughs> 교과서 열심히 보라는 말 같은데요.
주변에서 아무래도 레스토랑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음,
사실 그 조언대로 된 게 거의 없어요. 제 마음대로 일단 해, 한 부분도 많이 있었고, 어떤 분은 육십 평대로 크게 해라, 어떤 분은 작게 해라.
음,
저는 사실 작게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그 중간대 애매한 사이즈의 레스토랑을 차리게 됐어요. 사십 평대 정도.
어,
특히 요즘 경제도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레스토랑은 무조건 작게 가져가는 게 요즘에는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
음,
레스토랑 운영하다 보면 제일 큰 비용 부분이 식재료나 뭐 렌트비도 있겠지만 인건비거든요. 근데 레스토랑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은 손님이 없더라도 항상 유지해야 되는 인원수가 있어요. 그 인원수를 충족하려면 인건비가 당연히 많이 나가게 되고, 정말 엄청난 확신이 있지 않은 이상 사이즈를 좀 작게 가져가서 어, 테스트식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메뉴는 어떻게 정하는지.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네네.
뭐 인터넷 이런 거는 없었고 대부분 다 책을 보거나 아니면 다른 레스토랑에 가서 영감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메뉴를 많이 개발을 하셨어요.
음, 음, 네.
근데 요즘에는 인터넷이 워낙 너무나도 잘 돼 있고, 사실 전 세계 유명한 셰프들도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나와서 레시피를 알려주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미국에서 대학 생활을 했었는데 거기서 먹어봤던 음식들 그리고 거기서 경험했던 것들을 이제 기억을 떠올려서 그 관련된 레시피들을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봐요.
네네. 네네.
거기 나온 레시피들은 해외에 있는 식재료, 식재료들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식재료만 바꿔서 어, 이 향을 이런 향으로 바꿔보면 좋겠다, 머리로 먼저 이미지를 해본 다음에 제가 실제로 만들어도 보고 맛있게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를 고민을 해서 재료값을 고민을 해서 좀 조정을 해서 메뉴를 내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좀 도움이 됐던 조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뭐 요리나 메뉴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는데, 아무래도 뭐 마케팅이라든가 저희 가게를 알리, 알리는 방법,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부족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아버지가 뭐 얘기했던 게 외부에다가 조명을 더 달아봐라.
음.
왜냐면 저희 가게가 와보시게 되면은 밖에서 사실 잘 안 보여요.
어, 맞아요.
네, 네, 창문을 일부러 위에만 좁게 만들어 놓고 전면을 막아버렸거든요.
저 가봤습니다.
큰 도로가 있어가지고 바로 주차장이어서 좀 단절되고 저희 공간 자체의 그 분위기를 좀 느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어서 그렇게 막아놓게 됐는데, 그게 오히려 약간 처음 오시는 분들은 찾아오기 힘들게 되는 그게 되더라고요.
음, 음,
제가 그 조언을 듣고 조명도 많이 달아보고 했는데 실제로 좀 많이 손님이 늘어나는 거를 체감을 할 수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나의 가게를 외부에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라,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어, 셰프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에 있는 CIA 학교를 졸업했는데 이게 비즈니스 하는데 혹시 도움이 되나요?
네. 이제 미국의 씨아이에이 Culinary Institute of America라는 학교인데요.
네.
미국 뉴욕에 본교가 위치해 있고 많은 걸 배웠죠. 그 전에는 굉장히 좁은 세상에서 그게 정답이다라고 생각하고 요리를 해왔었는데, 거기 가서 느꼈던 거는 제가 요리를 보는 시야라든가 제가 담을 수 있는 뭔가가 더 늘어난 느낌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학비나 이런 문제 빼면은 저는 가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거기 가서 얻을 수 있는 인맥이라든가 굉장히 뛰어난 분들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배울 수 있는 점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대부분 한국에 돌아오셔서 다시 음식을 하거나 자기 업장을 차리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뭐 조언을 받을 일도 많고, 저도 실제로 가게를 차리면서 씨아이에이 선배님들한테 많이 조언도 여쭙고 해서 이렇게 많이 도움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럼 비즈니스 하는데 어쨌건 도움이 많이.
네, 어쨌든 어떤 부분이든 도움이 된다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삼 대 요리학교 출신.
<laughs>
그럼 가격을 납득하고 맛을 이제 납득하는.
제가 딱 하나 신념을 세우고 있는 게 있어요. 저한테 맛없는 음식은 팔지 않는다, 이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제가 맛있어야 되고, 예를 들면은 라구 파스타, 소고기 라구 파스타라고 한다면은 소고기가 그 음식의 메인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그 비싼 재료더라도 그거를 듬뿍 담아서 남기면 남겼지 약간 부족함이 들지는 않도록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요. 사실 저는 그렇게 비싼 가격을 책정했다고 <laughs> 생각하진 않는데 주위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좀 비싼 가격이 됐다고 느끼시더라고요, 손님들은.
네. 음, 수제버거도 그렇고 라구도 그렇고 감자튀김부터 스테이크랑 했을 때 착한 가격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네. 네네.
맛에 비해서.
아유, 그런 가격이란 부분들은 그 시장을 따라가다 보니까, 제가 있는 지역이 경기도 광주인데 그 지역은 저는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네. 음. 네.
국밥 상권이라고. 네, 아무래도 국밥같이 조금 가성비 좋은 잘 나가는 그런 상권이다 보니까
아. 네네. 아, 서울로 오면 정말 가성비, 가심비가 좋은.
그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레스토랑의 비용을 털어낼 수 있어요.
<laughs> 계속 제가 서울로 오, 오시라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을 하세요? 네.
초반에는 블로그 마케팅을 했었어요.
네네.
아마 가게를 오픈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게를 오픈하게 되면은 하루에 한 다섯에서 여섯 통 정도의 마케팅 회사에서 전화가 와요.
네. 아.
근데 저도 가게 시작하기 전에 들었던 얘기 중 하나가 그거 다 사기다, 하지 마라. 제가 전화가 너무너무 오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넘어가서 비용을 내고 진행을 하게 됐는데, 어, 미리 말씀드리고 하자면 하지 마세요.
네네.
먼저 연락이 와서 하는 곳은 절대 하지 마세요. 대부분이 사기고 저도 사기 피해자 중 한 명이고.
음.
<laughs> 두 달, 세 달 정도만 진행하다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돈 버리고 그냥 안 하게 됐고, 요즘 아무래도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걸 하는데 그것도 지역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
아. 네.
저희 동네에서는 인스타그램 마케팅 크게 먹히지 않는 편이고, 요즘 올라오는 블로그 글들 전부 다 저희는 손님들이 직접 올려주시거든요. 저희가 비용 같은 건 하나도 내지 않고 그 부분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네.
특히 지방 지역으로 가면 갈수록 블로그 네이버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들, 들어요.
음.
네.
음.
그리고 아무래도 블로그 글이 좋게 쓰려면은 서비스나 이런 부분이 좋아야겠죠. 그래서 최고의 마케팅은 오시는 손님한테 잘하는 게 최고의 마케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도 제 업장을 운영하는 게 처음이었는데 사람 관리가 제일 힘들다고 하잖아요.
네. 아.
제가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주방 인원들을 가지고 좀 시작을 했어요. 한 직원 두 명 정도 데리고 시작을 했는데 일 년이 딱 되는 날에 퇴직금을 받고 나가더라고요.
네. 네. 아.
모든 직원들이. 근데 그게 저는 나쁘다고 얘기는 안 해요.
아.
왜냐하면 저도 직장인으로 생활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살았으니까.
네.
네.
음.
내 정당한 권리로 퇴직금을 받고 하는데 뭐가 나쁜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으니까.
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주방을 그냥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주, 주 육 점 오 일 일하면서 월요일 하루 휴무지만 그중 반나절 정도는 재료 준비하고 홀은 알바만 쓰고 있어요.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혼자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일 년째 혼자 하고 있습니다. 손님이 왕이라고들 많이 하죠. 예, 근데 사실 저희 레스토랑은 손님이 왕인 레스토랑은 아니고요.
네네.
저희는 직원들이 왕이고 제가 왕인.
음. <laughs> 네.
<laughs> 실제로도 그 손님이 왕이다라는 말도 그 리츠칼튼 호텔에서 나온 말인데, 그 스위스, 그 스위스 리츠칼튼 호텔은 실제로 소, 왕족 손님들이 많으셨다고 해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아, 네.
<laughs> 솜사탕이거든요? 이렇게 찢어서.
피피엘, 피피엘인가요?
아니요. 셰프님께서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제일까요?
고리타분한 얘기지만 손님이 맛있게 드셨을 때 일단 보람을 느끼죠.
네.
지금은 주방에만 있다 보니까 손님들 반응을 잘 못 봐요.
네네.
그래서 제가 반응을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접시 돌아올 때 이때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접시가 진짜 싹싹 소스까지 싹싹 긁어 드시는 손님들도 있거든요. 그런 접시를 볼 때 보람을 느끼죠.
음.
가게가 좀 한가할 때가 가끔 있어요.
네네.
그때는 사실 저도 처지고 직원들도 처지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손님들이 갑자기 막 몰려들기 시작하면은 저도 바빠지고 직원들도 바빠지는데, 그때 직원들 표정이 오히려 훨씬 좋아요. 손님이 몰려들어서 바쁠 때. 네, 그런 직원들 표정을 보면서 약간 보람을 느끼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오.
손님에 대한 보람도 있겠지만 약간 직원들이 행복해할 때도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오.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요?
계획은 굉장히 많아요.
네.
다른 데 가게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있고, 지금 사실 지금 하고 있는 메뉴들은 손님들한테 맞춘 메뉴들이에요.
네.
앞으로 뭔가 하게 된다면 지금 자리가 됐든 아니면 다른 데서 하든 제가 추구했던 음식의 방향성을 좀 더 뚜렷하게 드러낼 수 있는 음식들을 해서 손님들이 그걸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목표이자 계획이죠.
어떤 방향성
손님들이 먹었을 때 아, 이거는 이 사람의 음식이구나라는 느낄 수 있을 만큼 어, 뚜렷한 그런 이미지를 가진 음식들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 네네. 오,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쉬는 날 쉬시지도 못하고 이렇게 <laughs> 노장금의 달주막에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아니.
마지막으로 또 뭐 홍보사항이나 이런
외식 많이 해주세요. 요즘 가게들, 자영업자들 너무 힘드니까 저희 가게로 오시라는 말씀은 안 드리고
경기도 광주 키친허입니다. <laughs>
모두가 힘든 때니까 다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달달한 밤 되세요.